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이 슬림 커터날과 이 대형 커터날입니다. 이 슬림 커터날은 스마트 핸디 커터기로 슬림한 인체 공학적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오토 락 기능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길이는 145mm고요. 너비는 20mm입니다. 중량은 22g이에요. 재질은 철과 플라스틱이고요. 이 커터날은 소자입니다. 9mm예요. 네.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커터날, 네, 거의 그런 커터날인 것 같아요. 이 대형 커터날은 자동 고정 장치로 날이 밀리지 않아 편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품질 3단 연마로 날의 절삭력이 매우 뛰어나고요. 품질이 매우 우수합니다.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설계로 누구든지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칼날이 잘 들지 않으면 이 뒷부분으로 이용하신 다음에 이 마개에 홈이 있어요. 이게 스냅퍼거든요. 예, 칼날에 한 피치 정도만 이렇게 절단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여기 자체 굉장히 날카로운 또 그 칼날을 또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리고 이 총 길이가 165mm고요. 그리고 43mm입니다. 그리고 너비는 18mm 정도 되세요. 네. 칼날의 규격은 라지 사이즈고요. 네, 18mm입니다. 제가 이거 간단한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네, 뭐 제일 잘 잘리는 걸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네. 이게 이형지예요. 저희 PVC 테이프 이형지거든요. 떼다가 남은 건데, 이게 솔직히 조금, 예, 시범을 <laughs> 보여드리기 제일 편할 것 같아서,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먼저 이게 슬림 커터날로, 네, 이렇게 절단이 됩니다. 굉장히 잘 잘리죠. 네. 마찬가지로 이 뒷 후면으로 해서 홀이 있거든요. 이 스냅퍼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또 맞춰서 한 피치씩 이렇게 또 절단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대형 커터날로 네. 이게 물론 새 제품이라서 이렇게 잘 잘리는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저희가 현장에서 사용을 하다 보면 막 던지거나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날만 계속해서 교체를 하시게 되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솔직히 잘 고장이 안 나요. 그리고 이 제품은 날 자체가 굉장히 좀 단단해요. 그래서 웬만한 전선 피복까지 다 벗겨요, 이걸로. 네, 정말 급할 때 그렇게 쓰거든요. 네, 아무튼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는 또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실게요.